혜준님, 제가 왜 머리에 꽃 달고 다녀야 되나요? 또 이것도 왜 나왔어? 이것도 <laughs> 강자님이 아니라 강자두님한테 한 말이에요. 강자두님한테. 아이고 진짜 너무 웃기긴. <laughs> 뭘 또 기분이 나빠요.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봐보세요. 자, 여기 봐봐요. 아이고 그래. 자, 여기 우리 강자두님이 웃고 싶은데 사무실이라 못 웃는 거예요. 그때 자두님 내일부터 그냥 머리에 꽃 달고 다니시면 됩니다. 그냥 웃으세요. <laughs> 그랬더니 갑자기 강자님, 혜준님 제가 머리에 왜 꽃을 달고 다녀야 되나. 강자고요. 저기는 강자두고요. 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그 싸우는 말투가 아니에요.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잘 못 써요. 그래서 내가 60대 이상이다 하신 분들은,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은 나이가 20대 30대 되면은 굉장히 싫어하는 거, 요런 거 되게 싫어해요. 이응, 응, 어. 근데 어른들은 뭐예요? 응, 응, 응? 이 다 표현됐잖아요. 이것도 어도 뭐예요? 어, 이게 아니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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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, 이게. 근데 어는 얘네들은 젊은 사람들은 또 기분 나빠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60대 이상이신 분들은 이거를 좀 연습을 하세요. 일단 한 글자만 입력해도 돼요. 요거 히읗. 귀찮으시면 히읗만 이렇게 돼요. 안녕 히읗. 알겠어요. 알겠어요 하고 이렇게 히읗. 얼마나 이뻐요. 거기서 조금 더 내가 좀 하고 싶다, 조금 더 내가 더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안 먹었어요로 해볼게요. 식사하셨어요? 안 먹었어요. 히히히. 이렇게. 또는 좀 내가 좀 귀엽게 하고 싶다. 제가 우리 강자님 혹시 수익 보셨어요? 그럼 네. 이렇게만 하면은 좀 그렇잖아요. 네 하고 이응 점 이응. 귀엽잖아요. 음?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좋죠, 좋죠. 히히히. 그래서 저도 히히히를 많이 써요. 우리 강자님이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데, 이거는 조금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자두님 어디 계신가요? 했을 때 네. 이렇게 하면 조금 이건 반반이에요. 이게 너무 웃겨서 배꼽 빠져라 하하하 진짜 웃는다 이 표현이 있거든요. 이것보다 조금 더 웃긴 거. 네 하고 바로 킥을 붙여버려요. 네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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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렇게 하면 진짜 웃긴다, 겁나 웃긴다라는 표현인데, 이게 조금 반반 잘못하면은 자두님 저거 뭐 하세요? 그러면 저기 알겠어요 하고 키키키 하면 약간 비꼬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요런 느낌이죠. 아까 어디 가셨죠? 예, 봐보세요. 카나리아 바이오 정말 좋아하시네요. 키키키키키 하면은 응, 니 카나리아 바이오 겁나게 좋아하네. 이렇게 비꼬는 느낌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에다가 히히 히읗 하면은 요래도 비꼬아요. 왜? 아이디가 경재거든요.
경재야, 너 영장 나왔다?
경재님은 아이디가 안티예요. 미안합니다. 아무튼 잘 오시고요. 아, 무궁화님 얼마나 귀여워요. 지금 약간 뭐 너구리 같아요. 아니면 똥파리? 똥파리 같아요. 잠자리? 모르겠습니다. 아, 편집자님 오늘 채팅 강의도 꼭 올려주세요. 아, 잠깐만요.